여러분 두루두루 입으면 될 것 같은 이거를 마지막으로 퇴근할 예정이에요. 라인이 좀 살면서 tension up! <laughs> 여러분 기분 좋은 아침이에요. <laughs> 반가워요 여러분. 이제 많이 춥네요. 요런 거 한번 입어봤는데 혹시 여러분 제가 최근에 보여드렸던 옷인데 이 옷 기억나시나요? 감탄을 참지 못했던 이거 만들려면 얼만큼 노력했을까 궁금해지는 옷? 근데 여러분 오늘 이런 옷들 어떻게 만드는지 제작 과정을 보여주신대요. 여러분들 또 그런 거 궁금하시죠? 파란 무늬 너무 예쁘다. 이거 좀 유러피안 감성 아니에요 지금? 여기 예쁘게 브랜드 로고 있네요. 앤유 들어가 볼게요.
Make me feel high, but you're stunting my growth. Telling me that
생각보다 일단 너무 큰데요 샘플실이? 채광 있고 조명도 물론 좋은데 되게 밝고, 원래 실장님이 설명해 주기로 했는데 수줍어 하시는 관계로 일단 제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여러분 샘플실 딱 들어오면 제일 먼저 보이는 거 요거 뭔가 디자인 같죠? 그리고 이제 이런 건 바디, 여기다가 이제 옷을 입혀보는데 이게 제 옷의 가봉분이네. 가봉을 본 것 같아요. 가봉을 하기 전에 요런 거, 요게 옷 패턴이거든요. 이건 바지 패턴 같은데 기본적으로 이제 옷 이렇게 보이죠 여러분? 이게 앞판, 뭐 뒷판, 여기 오비 이런 거는 허리 벨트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렇게 패턴이 오면 거기서 이제 가봉을 보고 가봉을 몇 단계를 거쳐서 완성본 만들어 보고 그것까지 괜찮으면 생산, 그렇게 들어가요. 실제로 샘플 의뢰서 같은 거 <laughs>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냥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에 옷 패턴이 가득 들었어요. 딱 하나만 꺼내서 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뒷판의 왼쪽 부분이겠죠? 그렇게 들어있고 요렇게. 그래서 그 겉에 샘플 의뢰서라고 해서 이 옷의 디자인에 대한 도식화가 있고, 이런 것들 보면 이제 여러분 보이시죠? 이 옷은 겉감으로 이런 배색을 쓰고 이런 안감이 들어가겠다. 이제 그런 것들이 여기 정보에 다 있는 거죠. 원단을 개발해서 많이 쓰신대요. 제가 그거 되게 놀랬어요. 이런 것들 보면 증거들이겠죠? <laughs> 보면 B컷 테스트 샘플 이렇게 돼 있죠. BT 컬러라고 하는데 이것도 딱 이 컬러 나오기 전까지 이와 유사한 컬러 톤 미세하지만 그렇게 컬러 테스트를 엄청 보거든요. 이거는 원단으로 봤을 때, 이건 실 상태일 때. 이 앤유에서 개발한 이 헤링본 패턴이 이 적절한 크기나 컬러의 배합에서 오는 소재의 질감에서 오는 이것들이 절묘해서 멀리서 봐도 그냥 한 덩어리로 무너져 보이지 않는 그거가 굉장히 특징인데, 그래서 아마 이 헤링본 자켓이 엄청 엄청 잘 된 걸까요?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기 이 샘플실에서 좀 현장감 있게 옷을 <laughs> 입어보려고요. 근데 여러분, 이번에 제가 여기 오기 전에 홈페이지를 좀 봤는데 옷마다 이름이 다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왕십리, 신사. 제가 막 그런 거 보니까 아, 동네 이름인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여쭤봤더니 전철역 이름으로 했는데 그전 시즌에는 파리에 있는 지명, 이번에는 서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실장님, 요건 뭐죠?
그거는 반포 블레이저예요.
반포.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반포 자켓은 자켓 울 100이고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보이시나요? 요런 조직감이? 앤유에서 이번에 자체 개발한 소재로 자켓을 만든 거예요. 멀리서 보면 이렇게 두꺼운 이렇게 줄 요렇게 있고 요쪽으로 사선, 요쪽으로는 약간 니트 조직? 그런 느낌 나게 그렇게 보여요. 요렇게 단추를 그냥 다 채울 수도 있는데 요렇게 다 열어서 뒤집으면 여기다 배색을 주거든요. 요렇게. 사실 여기는 샘플실까지 운영하는 곳이기 때문에 메이드 자체는 그냥 의심할 여지 없이 굉장히 완성도 높고 뭐 이렇게 핏감이라든지 그 떨어지는 맛, 뭐 패턴, 뭉개지지 않아야 될 부분은 잘 살아있고 착 잘 떨어지고 요렇게. 그리고 이제 여러분, 문제의 스커트 혹시 보셨나요? 야누스의 얼굴을? 짜잔! <laughs> 보셨나요? 앞뒤. 제가 이거 입어보면서 너무 예쁘다고요. <laughs> 너무 예쁜데 여러분, 이거 리얼 양가죽이에요. 앞판에서만 보면 10개를 다 트자고 여기 눌러 박아서 요렇게 돼 있고, 나 오늘은 좀 컬러풀하고 싶어 이렇다면 돌려주세요. 요렇게. 이거 진짜 그건데 하나로 <laughs> 두 개의 기쁨? 이렇게. 스커트 안으로 롱부츠를 쏙. 요 스타일 괜찮죠? 한남 스타일. 오늘 제가 입은 요거는 왕십리 울백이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일단 목티 중에서는 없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그래서 얇은데 굉장히 따뜻하고, 우리가 조금 헤비한 아우터 입을 때도 있는데 좀 슬림한 옷 입을 때는 사실 이너가 좀 두꺼우면 여기 죄요. 좀 약간 팔도 두꺼워 보이고 이런 거 있는데 두께감이 딱 좋은 정도? 그냥 좀 자켓 입었을 때 요런 부분 나왔을 때 예뻐 보이죠? <laughs> 귀엽고 좀 캐주얼한 느낌 나고 영한 느낌 나는 스타일의 코트 입고 왔어요. 그리고 안에는 왕십리 그대로 입고, 얘는 누군가요?
올림픽공원.
올림픽공원. 올림픽공원 방이동 스타일. <laughs> 지금 소매 패턴 보면 전체적으로 여러분 여기 딱 보이시죠? 팔뚝이 엄청 엄청 내가 컴플렉스다 이거를 완벽하게 커버해줄 것 같은 딱 요거.
이렇게. 그리고 이제 기장은 제 기준에서 무릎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냥 딱 캐주얼한 코트 같아요. 여기도 지금 나 앤유 이거는 이제 양가죽으로 배색이 되어 있어요. 단추 같은 것도 여러분 그냥 리얼 솥불 단추 이렇게 되어 있고 파이핑으로 해서 여기 안단과 안감을 이렇게 딱 만나게 이렇게 해두고 그냥 옷 하나하나는 완성도는 여러분 완전 하이. <laughs> 뒤에 요거 귀염둥이 보이세요? 이거 만약에 입고 없고 입고 <laughs> 입고가 훨씬 귀엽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원단이 굉장히 짱짱해요. 울 밀도감이 완전 높은 원단. 그리고 되게 견고하죠? 마치 되게 힘이 좀 있고 이렇게 좀 약간 팍 <laughs> 팍 이렇거든요. 제가 여기서 만약에 흰 부츠를 신는다든지 그러면 좀 느낌 다를 것 같아요. 한번 그거 신어만 보고 올게요. 짠! 여러분 지금 올림픽 파크가 변신했어요. <laughs> 제가 지금 청바지 그대로 입었고 부츠만 갈아 신고 뭐 선글라스 하나 꼈을 뿐. 여러분 이렇게 착장이 또 이렇게 바뀌네요. 아까는 굉장히 귀엽고 편안하고 캐주얼하고 영한 무드였는데 지금은 끝도 없는 요 세련미 아닌가요? 올림픽 파크 신분 상승한 거 맞나요? <laughs> 괜찮죠? 요렇게. 이 정도 되는 코트 기장이 좀 캐주얼하게 연출하는 거랑 아니면 요렇게 롱부츠랑 요렇게 매치했을 때 조금 완전 다른 느낌으로 조금 더 모던 스타일? 그런 게 좀 착장하기 이렇게 왔다 갔다 유연한 것 같다. 그쵸? 뿅. 제가 그 그레이 투톤 나는 요렇게 또 원단 개발한 앤유의 자켓을 입고 나왔어요. 지금 허리벨트를 요렇게 딱 야무지게 요렇게 딱 짰을 때 요런 느낌으로 그러면 이제 라인이 좀 살면서 feminine한 느낌이 나고 하의 뭐 입을까 이거 주저할 필요도 없어. 그냥 블랙 입으시면 돼요. 컬러가 있어 느껴지는 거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세련되고 점잖은 느낌. 배색조차도 올백. 여기는 어지간하면 지금 거의 올백인데 <laughs> 재감 허리벨트를 빼고 걸쳐서 입는다 요렇게 했을 때 요런 것들이 사는 거죠. 요런 디테일들이. 지금 조금 전에 제가 입었던 요 안국이의 남자친구 이거는 남자 자켓이에요. 지금 남자 옷 95 사이즈 자켓을 같은 원단으로 돼 있는 걸 입었거든요. 여러분 요 느낌 엄청 괜찮지 않나요? 그래도 일단 어깨가 좀 크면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기쁨이 있죠. <laughs> 이렇게 이 같은 원단으로 남자 거 입을래 여자 거 입으려면 저는 이거는 요걸 입고 싶네요. 남자 자켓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멋진가요? <laughs> 슉, 슉, 슉. 입은 듯 안 입은 듯 정말 가볍고 따뜻? 지금 여기 안에선 더운데 경량 점퍼죠? 앤유에서 그냥 exclusive로 독점해서 쓰는, 그래서 앤유 패턴이 여기 숨은 그림 찾기처럼 브랜드명이 보이는 leopard 패턴인데 전체적으로 이거 파이핑이 여기 그 소매의 옆선에서 그 다음에 이 소매 세딘 부분 되는 부분이랑 밑단 여기까지 전체를 파이핑을 다 돌렸는데 이거는 인조 가죽으로 배색되어 있고 카라 있는 블라우스들이나 요즘에 셔츠들 많잖아요. 그렇게 입을 수 있게 그냥 라운드 4개예요. 추울 때는 단독으로는 안 되고 오버핏 코트 입을 때 그냥 안에 이렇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왜 꼭 경량 패딩 입듯이 있잖아요. 딱 그 느낌으로 두루두루 입으면 될 것 같은 그런 스타일. 그리고 여러분 이거 reversible이거든요. 제가 뒤집어서 한번 입어볼게요. <laughs> 여러분 저 혼자 한 바퀴 돌았어요. 카라를 굳이 떼서 입었는데 사실 카라는 탈착이 가능한 카라예요. 그리고 카라가 여기랑 맞게 뭐 패턴 있는 쪽이랑 아닌 쪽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입어도 되고 카라 입기 싫다면 그냥 빼지 말고 귀찮으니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입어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압구정! 이 블라우스가 압구정이에요. 압구정. 이 앤유에서는 소재 개발해서 많이 쓴다고 그랬잖아요. 이런 메이킹 스토리. 여기 보면 지금 디자이너분이 요렇게 해서 요런 패턴으로 요렇게 요렇게 하고 싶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게 이제 보낸 거죠. 개발. 8월 6일 1차 오케이. 그거의 완성본이 요거 압구정. 근데 제가 지금 봤더니 그 코튼 재질은 굉장히 그냥 고밀도에 부드럽고 좋아요. 그냥 스킨 톤 속옷 하나만 입었거든요. 근데 비침은 거의 1도 없고 이 카라 부분 여기 있잖아요. 이게 여기랑 겹쳐지면서 뭔가 좀 이중으로 조금 더 러블리하다? 그럼 그런 생각 들었어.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바지 슬랙스는 슬랙스인데 여러분 이거 슬랙스 뒤에 여기 좀 귀엽게 아웃 포켓 되는 요 스타일 있잖아요. 저같이 좀 몸이 납작한 스타일들은 이렇게 슬랙스 입으면 힙이 진짜 볼륨 없으면 보기가 싫었는데 요 디테일이 있으니까 저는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눌러받기 해놨는데 요 정도 되는 거는 이게 보일 듯 안 보일 듯 좀 스포티한 요소? 좀 다른 느낌 들어요. 이 슬랙스는 제가 가지고 있는 기존 슬랙스와 좀 다른 느낌으로 다가왔어요. 포켓과 이 옆선에 눌러봤기 때문에 다트 잡혀있고 와이드 팬츠 누가 입어도 되는, 지금 저는 그냥 스니커즈랑 요렇게 매치했어요. 압구정, 보라매, 반스. 일단 코트 벗으면 저 좀 누구 같지 않나요? 힌트를 드릴게요. 자, 누군지 빨리 말씀해보세요. 잡스. <laughs> 이 옥수의 언니 버전 을지로예요. 나머지 전체적으로 떨어지는 쉐입, 그 다음에 실루엣, 디테일 다 동일하고 거기서 이제 기장만 그 라인에 맞게 쭉 떨어뜨린 요렇게. 이렇게. 근데 여러분 컬러감이 진짜 고급스러운데 카키 톤인데 굉장히 깊어요. blacky한 느낌이 많이 들고 요 퍼프가 예쁜 티셔츠인데 티셔츠 하나만 입어도 이미 난 스페셜이야. 요 블랙 티셔츠 입고 그냥 요 코트를 입었는데 카키하면 그래도 뉴트럴 톤 중에 하나잖아요. 망설이지 않고 요런 선택은 진짜 괜찮은 궁합. 얘 소재는 양질의 울 80에 캐시 5% 들었는데 울 자체가 굉장히 질이 좋은 울이에요. 그래서 그냥 캐시가 좀 받쳐주는 느낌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울이 좋아서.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배색 컬러도 예쁘다. 뭐 배색도 뭐 다 염색하셨겠지만 이것도 양가죽으로 이렇게 톤 여러분 보이세요? 그리고 여러분 요거 페이크 레더라고 제가 알지도 못하면서 마음대로 얘기했던 그 옥수 사과드릴게요. <laughs> 이거 리얼 양가죽이에요. 하나, 둘, 셋! 도착! 을지로의 변신 보이시나요 지금? 조금 전에는 그냥 쿨하다 이런 느낌으로 뭐 운동화 신고 또 청바지 입고 그렇게 연출해봤는데 이번에는 여러분 게임이 달라요. 여러분 이렇게 원단이 좋고 힘이 있으면 굳이 뭘 애쓰지 않아도 요렇게 쫙 요렇게 되는 요런 거, 제가 항상 강조하는 요런 부분, 우리 퀄리티를 말해주는 부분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요 컬러 로퍼가 저기 있길래 이거를 신겠어요 했는데 지금 요 컬러 톤 너무 환상적인 거 아닙니까? 블랙 한번 잡아주고 버건디 그리고 카키. 그리고 제가 이너는 그 한남역 핫플레이스 한남역의 블랙 버전 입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스커트 진짜 너무 예쁘죠? 요렇게. 그리고 반양말 이렇게 싹 신어요. 요렇게.
So in love, now you're the one I'm losing sleep for. And I hope.
여러분 시원하고 쨍하게 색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보는 순간 일단 어깨에 걸쳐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 너무 예쁘죠? 요거는 여러분 센트럴팍 뉴욕시티 작년 19년도 SS부터 4시즌째 러닝해오고 있는 센트럴팍이에요. 소재는 울백이고 울백 중에서 그냥 딱 좋다 하는 울백 있잖아요. 얘 되게 핫한 백이라면서요. 이태원에서 센트럴팍 어깨에 걸치기 이렇게 보라매 압구정. <laughs> 여기 오면 좀 재밌다 그죠? 입는 재미가 있네. 이렇게 여러분 지금 착용을 해봤는데 약간 커 보일까 이랬는데 이런 부분이 또 너무 새초롬하게 이렇게 초로롱 떨어지는데요. 그리고 뒤에가 조금 더 긴 스타일이어서 제가 그냥 앞에 살짝만 찔러 했어요. 이렇게. 이런 거 한 번씩 입으면 기분 전환 또 제대로지. 아니에요? Tension up! 여러분 뭔가 업무에 지친 여성, 저기서 비웃음 들리시나요? <laughs> 제가 이 줄자를 목에 메고 우리 일하는 여성들에게 강추하고 싶은 스타일, 이런 거는 여러분 진짜 실패 없는 스타일, 굉장히 편안하고 컬러톤에서도 모던하고 편안한 스타일, 내추럴 톤, 카키 톤으로 슬랙스 보라매. 보라매가 예쁘다 예뻐. 카멜톤도 예뻤는데 카키톤도 여러분 색감이 진짜 예뻐요. 이런 건 데일리로 너무 좋다. 그리고 이게 겉에 표면은 여러분 피치 있는 것처럼 따뜻한 표면이거든요. 그렇고 이렇게 오랫동안 앉아서 이제 업무 보시는 분들도 일어났을 때 구김 많이 없이 고를 것 같은 느낌. 원래 울도 구김이 잘 안 가고 폴리는 더 안 가고 데일리로 실용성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여러분 자켓은 방배 방배 스타일. 얘는 두께감이 제가 입은 자켓 중에 가장 포근한 느낌이에요. 글렌 체크이고 톤 다운된 브라운 오렌지 컬러라고 할까요? 이게 얇은 걸로 이렇게 핀이 조금씩 들어가 있고, 그리고 원단은 그냥 독점으로 쓰신대요. Exclusive fabric이고, 이게 여러분 S 사이즈 기준으로 요 정도 relax fit, 많이 relax한데 위아래로 어떤가요? 여러분 왜 춤춘지 아세요? 마지막 착이라서 <laughs> 이거를 마지막으로 퇴근할 예정이에요. 나 또 은근히 또 이런 핑크 또 괜찮다. 어때요? 괜찮나요? 완전 케이블이 여러분 이거 뭐 완전 입체로 뭐 한 것처럼 음양이 <laughs> 완전 너무 살아있네. 화면에서 보니까 실제로도 그래요. 그리고 원단은 울 혼방이고 컬러도 여기서 딱 원하는 컬러의 yarn이 없었나 봐요. 그래서 컬러 BT 보고 원하는 컬러대로 염색을 한 yarn으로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을 해서 짜서 손재주가 좋은 <laughs> 분이 요렇게 한 땀씩 요렇게 꽃을 이렇게 자수를 놓아주시는 옷이에요. 요런 거 여러분 누누이 제가 말씀드렸지만 뭔가 handcraft가 들어가는 옷들은 일단 다 있어 보인다. <laughs> 제가 여기 와보니까 그냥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또 어떻게 옷을 다 제작하고 메이킹 해가는지 물론 케바케긴 하지만 여기처럼 뭔가 샘플실을 운영해서 하나하나 완성도 있는 옷이 나올 때까지 계속 공정을 보고 하고 싶은 원단이 <laughs> 나올 때까지 개발을 해서 쓰고, 컬러도 마찬가지고 진짜 디자이너 브랜드 앤유. 전 갈게요. 안녕. <laughs> 박수 봐. 여기 반응이 좋다니까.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